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이형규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솔리언 또래 상담이라는 중학교 활동을 통해서 선생님을 처음 뵙게 되었는데요. 그때부터 선생님에게 뭔가 관심이 많이 가서 일부러 이제 통화도 해보고 여러 가지 대화도 나눠보면서 선생님에게 도움을 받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도움을 받고 싶어 했던 건 수전증, 또 여러 가지 불안 증세였는데요. 제가 가장 처음 선생님에게 수련을 받았을 때가 청산도에 이제 개학 한 일주일 정도 전, 그때쯤에 이제 청산도의 캠프처럼 선생님에게 수업을 받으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받은 수업에서 이제 마음을 다스리는 법, 또 아니면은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수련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되었는데요. 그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이제 가장 수전증에 도움이 됐던 거는 아마도 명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명상도 그저 평범한 명상이 아니라 구체적인 이미지화를 통해서 제 마음을 점점 찾아가고 제 마음을 비울 수 있는 그런 명상이었고요. 이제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수전증도 많이 나아졌고 불안 증세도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그리고 전 지금도 선생님과 인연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전화상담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제 진로나 아니면은 최근 근황 같은 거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선생님에게 배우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거는 이제 제가 관심이 있었던 영역인 주식을 선생님의 도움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었고, 지금도 그 주식을 즐겁게 투자하면서 연습이니까 마치 놀이 마냥 <laughs> 그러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선생님에게 상담을 받으면서 많은 걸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얻은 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제가 아직 부족하다는 것도 있다는 것도 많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꼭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